안녕하세요. 베란다 놀이터입니다. 염자꽃이 이렇게 이쁘게 폈네요. 이곳은 제가 예전에 영상찍던 선녀와 나무꽃에 왔어요. 오늘 이렇게 놀러 왔는데 염자꽃이 요러고 반기고 있지 뭐예요. 아우, 너무 예뻐요. 이렇게 연자꽃도 이렇게 또 힐링을 하고, 네, 요쪽으로 이렇게 가봤더니 여기에 이렇게 또 멋진 아이가 있는 거예요. 아우, 아주 그냥 빵긋빵긋 웃으면서 요렇게 또 반기고 있네요. 아주 예쁘죠? 이렇게 여기는 선녀나무꽃 사장님 샘플 코너인데요. 사장님께서는 요렇게 샘플을 요렇게 해놓고, 네, 모든 또 오시는 손님들에게 이렇게 또 힐링을 하게끔 이렇게 준비를 해 놓으셨답니다. 오늘은요, 제가 여기 선, 선녀와 나무꽃에 이렇게 놀러 왔더니 사장님께서 또 <laughs> 오랜만에 왔다고 선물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보여준 아이 그 아이하고 얘 하고 네, 데리고 갑니다. 어머, 얘 예뻐 이랬더니 어, 하나 가져가서 길러보세요. 그리고 주시더라고요. 여기 보세요. 너무 예쁘죠? 네, 제가 이 아이를 또 오늘은 데리고 갑니다. 저번에요, 제가 모처럼 만에 예전에 찍던 선녀와 나무꽃 있죠? 거기를 다녀왔어요. 거기를 다녀왔는데, 어우, 선생, 저 사장님 그냥 보니까는 너무 반갑더라고요. 엄청 반가워하시더라고요. 바깥 사장님도 그러고 또 거기 아드님이 요즘 저기 거기 화원을 많이 보고 계시잖아요. 근데 아드님도 어우, 오래간만에 오셨다고, 아, 그러면서 진작 좀 놀러 오지 않았다고 <laughs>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거기 가서 또 한참 또 커피도 마시고 또 밥 사줘서 밥도 먹고 그리고 또 놀다가 왔습니다. 근데 선녀나무꽃 사장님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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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으면서 복륜으로 이렇게 물이 드는데, 제가 이 아이 비슷한 아이가 있어요. 그 아이가 있는데 그 아이하고 이름이 다르더라고요. 얘는 뭐냐면은 헤븐 스케이트래요. 스케이트? 아니, 근데 또 이름이 또 스케이트래요. 이름 외우기 쉽겠어요. 헤븐 스케이트. <laughs> 그래가지고 얘를 이렇게 주시는데 얘는 자구가 여기 이렇게 이렇게 많이 달렸어. 요, 요거를 또 데려다 놓고 요거, 요거 판매하시더라고요. 근데 여기 고, 고, 거기 있는 아이는 그 선녀나무꽃 사장님은요, 이렇게 묵은 아이를 이렇게 샘플로 많이 두세요. 그래가지고 거기 가시면은 그 샘플을 보시고 이제 그 아이들을 구매를 많이 해가시거든요. 근데 거기는 샘플이 여기가 핫핑크로 그 꽃분홍색으로 그렇게 나와가지고 너무 이쁜 거야. 그러면서 여기는 노란 복륜으로 이렇게 있으면서, 그죠? 여기는 초록이면서 여기는 노란 복륜이고, 복륜이고 여기는 그 꽃분홍색 복, 복륜으로 그렇게 나왔는데 여기가 투명한 듯 하면서 요 꽃분홍색이 투명한 듯 하면서 광채가 나는데 너무 이쁜 거야. <laughs> 그래서 아, 얘 너무 이쁘다 그랬더니 요거를 이제 가져가서 길러봐 그러면서 요거를 주시더라고요. 요게 얘하고 얘하고. 얘는 이렇게 포트가 이렇게 큰 포트예요. 큰 포트에다가 이렇게 저기 심어서 출하를 하셨더라고요. 그러니까 여기 자구 나온 거 보니까 얘가 어린아이가 아니더라고요. 이렇게 자구가 이렇게 나왔죠. 근데 자구도 음, 지금 보니까 아주 균일적으로 예쁘게 삼총사가 이렇게 나와가지고 있네요. 아우, 자주 저기 뭐야 좀 놀러도 다니고 이래야 되는데 제가 그렇게 자주 못 다녀요. 시간이 없어서 그렇게 자주 다니질 못한답니다. 오, 그래도 뿌리는 이렇게 튼실하네요. 깨끗하고 이렇게 튼실하게 그렇게 있네요. 근데 수형이 아주 예뻐요. 그죠? 근데 여기다 이렇게 심어줄게요. 여기 화분은 늘봄 화분에서 데려온 아이거든요. 근데 얘를 심어주려고 화분을 찾으니까 크기도 그렇고 또 문양도 그렇고 마땅한 게 없는 거예요. 그래서 화분을 제가 화분 소개할 때 세일하고 그럴 때 구매해 놓으시라 그러잖아요. 요런, 이런, 이런 경우가 있더라고요. 아가들이 이렇게 있어도 그 화분에 어울리는 아가들이 있고 또 안 어울리는 화분이 있고 이러더라고요. 크기가 맞으면은 또 아가들이 안 어울리고 아가가 맞으면은 크기가 안 맞고 이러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랬는데 조금 삐뚤어진 것 같으죠?
이렇게 이렇게 해서 그럴 때는 뭐 살짝 핀세트로 옮겨주면 되니까 이렇게 해서 또 얘를 이렇게 심었습니다. 얘가 뭐냐면은 헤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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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신 클라리스? 얘였나 얘였나? 헤븐 스케이트. 얘가 헤븐 스케이트예요. <laughs> 이름표, 이름표를 두 개를 뽑아놔가지고, 예, 한참 맞추느라고 한참 또 헷갈렸습니다. 예, 요렇게 심었어요. 예쁘죠? 이렇게 자구가 여기도 하나 또 있어요. 그러면서 요렇게. 아무튼 그래서 또 선물 받았습니다. 선물을 받아서 이렇게 데리고 왔어요. 얘, 얘도 뭐야 그렇게 하죠. 빨갛게 그렇게 이쁘게 물이 들더라고요. 쭉 예쁜 아이들 보이죠? 지금 여기 보이는 아이예요. 새빨개 가지고 요렇게 꽃다발같이 그렇게 보이는 아이. 걔가 이제 지금 분갈이할 그 아이랍니다. 요렇게 샘플을 이렇게 쭉 이렇게 해서 이렇게 달궈 놓으셨어요. 예쁘죠? 아주 예쁘게 이렇게 묵은둥이로 이렇게 키우셔가지고 그렇게 또 많은 분들한테 보여준답니다. 지금 얘 너무 이쁘잖아요. 꽃다발같이 이렇게 이뻐요. 얘를 분갈이 하겠습니다. 이, 얘가 이, 이, 얘래요. 얘 세신 클라리스. 세신 클라리스. <laughs> 저한테도 없는 아이예요. 그래서 어머 세상에 얘가 이렇게 물이 드는 애야? 그러면서 그랬더니 그렇게 이쁘게 물든다고 그러면서 얘도 하나 요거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또 저한테 없으면 데리고 와야 되잖아요. 얘하고 얘하고 없어서 또 이렇게 데리고 왔습니다. 저는 없으면 이상하게 그렇게 또 과일들이 데리고 오고 싶더라고요. 근데 요 입장이 지금 얘는 이렇게 빨갛잖아? 얘가 아주 저 묵은둥이 돼서 빨갛잖아요? 아주 그냥 새빨간데, 어머 세상에 얘는 지금 볼 때는 이렇게 보여, 보이잖아요. 그냥 관엽같이. 근데 그렇게 물이 들었는데요. 엄청 이쁜 거야. 어, 얘도 아주 그 빨갛게 그렇게 물이 드는데 너무 이쁜 거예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분을 좋아하거든요. 네, 분 보세요. 이쁘죠? 여기다가 이렇게 심어주려고요. 이렇게 조금 목대가 올라오는 듯하게 그렇게 해서 이렇게 심어줄 거예요.
여기 조금 먼저 담고, 가만있어 봐. 앞에가 어디가 있던가? 아, 얘는 화분이 앞뒤가 없어서 그냥 심어놓고 보기 좋은 대로 관상하면 될 것 같네요. 자, 이렇게 이쁘게 이런 분에다 이렇게 심어봤어요. 이렇게. 얘는 세신 클라리스예요. 세신 클라리스. 이렇게 꽂아볼게요. 이름표 안 해놓으면은 나중에 이렇게 볼 때 이름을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이름표 꼭 꽂아, 꽂아서 봐야 돼요. 꽂아놔야 돼요. 이렇게 예쁜가요? 이렇게 두 아이 데려다가 또 이렇게 분갈이를 해봤어요. 선녀와나무꽃에 놀러 갔다가 또 선물 받아서 데려온 아이 이렇게 분갈이 해봤어요. 없으면 데려와야 되고요. 이쁘면 또 데려와야 되고 <laughs> 그렇답니다. 아이고, 네. 어, 그 뭐 어떻게 어떻게 합니까? 네. 얘는 아주 이쁘게 또 얘기하네. 네, 여기 꽃분홍색으로 그렇게 투명한 듯 하면서 꽃분홍색으로 그렇게 이쁘게 젤리처럼 그렇게 가장자리가 물이 들어요. 아주 거기 있는 아이 정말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얘도 또 없으니까 또 데려왔어요. 얘는 얘도 없는 애 데리고 온 거예요. <laughs> 얘는 거기 있는 애 달궈지니까 잎장이 요렇게 오므라들어요. 요렇게 요렇게 오므라들면서 여기 있는 아이들이 다 그렇게 요렇게 오므라면서 잎장이 다 이렇게 하늘을 보고 요렇게 오므라들어서 다 있는데, 어머, 너, 너무 이쁜 거예요. 너무 이뻐. 하여튼 분갈이도 이쁘게 잘 해놓으셔. <laughs> 그래서 또 이쁘다 그랬더니 또 아유 이쁘다 소리를 하지 말아야 되겠어. 이쁘다 그랬더니 그냥 나는 이뻐서 이쁘다 그랬는데 어머 얘 참 이쁘네 내가 그랬더니 아유 가져가서 길러봐 그러면서 얘 저기 있는 거를 하나를 주시더라고요. 얘는 지금 거기 판매를 많이 하시고, 얘도 근데 저 뭐야 구, 구해다 달라 그러면 또 있으면 구해다 주시더라고요. <laughs> 선녀 나무꽃 사장님은 그렇게 또 하시더라고요. 이렇게 이쁘게 또 분갈이 했는데 이렇게 둘이 나란히 놓고 보니까 그냥 너무 보기가 좋은 거야. 관상으로 그냥 봐도 이쁘죠. 이렇게 이렇게 그냥 아유, 네, 이렇게 또 저는 힐링을 합니다. 오늘은 베란다에 나와서 이렇게 또 선물 받은 아이 분갈이 하면서 즐겁게 또 이렇게 놀고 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세요.